여기는 울릉 팟캐스트입니다.
팟캐스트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예, 사월 초대석, 예, 울릉 팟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울릉도에, 여러분, 울릉도에 변호사님이 계십니다. 궁금하시죠? 자, 울릉도에 총각 변호사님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백승빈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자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별로 뭐 소개할 만한 위인도 아닙니다만은, 예. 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 울릉도에 들어와서 변호사로 개업하고 있는 백승빈 변호사입니다. 예, 참고로 아직 미혼입니다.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어, 그러네요. 여기 그러면은 울릉도의 변호사가 처음이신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 처음이시지만 언제 변호사 여기 개- 들어오게 계셨나요?
예.
개업을?
예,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군요. 그것은 이천십육 년 사월 십육일부터 예, 제가 들어왔고, 예, 변호사 등록은 사월 이십오일에 완료가 됐습니다.
어, 어, 이천십육 년이라면은 벌써 그러면은 몇 년 지금
예. 잠깐만요. 제가 산수를, 아, 예. 육 년째군요.
아, 육 년째, <laughs> 네, 육 년째.
예, <laughs> 육 년째. 예.
그런데 변호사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자격증이 뭐, 일반적인 그런 자격증이 아니잖아요.
음, 예.
변호사는 시험을 치시고 굉장히 어려운 그런 합격을 하셔가지고 변호사가 되셨는데, 어떻게 이 울릉도까지 들어오게 되셨는지, 어떻게 이제 울릉도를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 그 궁금해요.
예. 하긴 이 질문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긴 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참 저도 <laughs> 하도 많이 답하다 보니까 정말 이제 짧고 간결, 짧고 간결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제가 원래 조금 그 예전에 그 법률 무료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그 저희 봉사활동 일환으로.
네.
그때 제가 부여에서 그 법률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 이 주 동안.
그래요.
부여가 어딘지 아마 다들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 찾아보세요, 네이버에.
예, 여튼, 예, 예, 여튼 무변촌인데요.
네, 어,
거기 분들은 정말 무변촌이 무엇인가를 느끼게 할 만큼 정말 사람들이 아예 변호사라는 존재에 대해서 정말 뭐라겠습니까?
알지 못한다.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상담을 받을, 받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법률 조력을 어떻게 받아야 될지도 모르겠다.
음, 어, 예,
그런 상황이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때는 그럼 나와서 무변촌에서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제 연수를 마치고 기다리고 있는 도중에 어디를 갈까 뭐 이렇게 제가 막 음, 개굴거리고 있는 도중에 동기 변호사분이 같은 조였어요.
음, 네, 네,
동기 변호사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갑자기 울릉도로 가볼 생각이 없냐는 거예요.
네,
뭐 저는 되게 생소하고 뭐 파격적이기도 해서 좋긴 좋았는데 근데 뭐 제가 어떻게 뭐 연고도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다 좋은데 연고 없는데 나 들어가서 도저히 혼자 할 자신이 없다.
네,
그랬는데 그분이 마침 자기 아는 분은 지금 저희 직원으로 계시는 사무장님 계신데 그분이 울릉도 오 대 안태고향이라고 했었어요.
네. 아, 오대.
그분을 알게 되어서 현재까지도 계속 같이 합을 맞춰서 잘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니, 우리가 보통 이제 언론에서 보면 그 판사님들이 퇴직하시고 변호사로 많이들 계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 그 얘기는 수입 면에서도 뭐 이 울릉도가 아니고 무변천이 아니고 변화가 수도권에서 변호사를 개업을 해야 수입 면에서도 홀- 월등히 그렇게 할 텐데 정말 숭고한 <laughs>
음, 그렇죠. 예. 아니, 뭐 그렇다기보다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laughs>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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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말씀을요. 별 말씀을요.
예.
그래요. 그 어, 어쨌든 이제 울릉도로 들어오셔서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육 년이 지났어요.
예.
그러면 이제 어, 계속 이제 요 변호사 일을 하시면서 주로 울릉도에는 어떤 사건들이 많이 맡겨지던가요?
사실 그 상주하시는 인구분들이 적기도 적고, 게다가 다 아름아름으로 한 다리 건너면 다 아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실제 있던 분쟁, 즉 소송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는 많지 않습니다.
네.
예, 있다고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울릉도 분과 외부 쪽의 사건이라든지 또는 이제 군의 울릉군청 관련된 그런 일이 좀 많은 거고요.
음. 네. 네네. 네. 음.
그래도 그 중에서 만약 굳이 이제 그 이 내부의 어떤 소송인 사건이라면 어떤 게 있냐면은 토지를 <laughs> 둘러싼 아무래도 여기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지적이란 지적, 지적과 현실의 경계가 좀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서로 말로만 하다 보니까 계약 여부가 확실하지 않아서 다투는 경우도 있고, 예.
네. 음. 어, 어. 네. 아, 그랬었죠.
그리고 예전에는 서로 뭐 사이가 좋으니까 이제 뭐, 뭐 사용료에 대해서도 말 안 했지만 중간에 중간에 계속 소유자가 바뀌고 외부 사람이 유입되고 하다 보면 거기서 또 빚어지는 갈등으로 인해 물론 좀 토지를 토지 관련해서 좀 많습니다.
네네. 음, 아, 아, 그러면 그런 사건들은 뭐 육지에서처럼 육지에는 뭐 이 사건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거 보면은 그래도 여기는 조금 단순한 사건,
그렇습니다. 그거는 정말 예, 단순할수록 오히려 뭐 평화로운 거긴 하죠.
예.
예.
네, <laughs> 네.
예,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는 좋은 거지만 제 수입에서는 별로 좋은 건 아니죠. <laughs> 예, 예,
그, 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아직 어, 뭐 결혼을 안 하셨죠?
못, 예, 못 했습니다.
결혼을 <laughs> 네.
예.
아니 못 하셨다고 표현하시지만 사실은 이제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네네.
음. 아니, 못이라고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이제 가정이 없어서 수입 면에서도 자유롭겠지만 괜찮으세요?
예, 그건 그렇죠. 입에 풀칠을 하고 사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네, 다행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울릉도에 들어오셔서, 음, 이제 주민으로 정말로 육지에 집을 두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아니고, 울릉도에 상주하시면서 울릉도 주민으로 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뭐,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연고도 없이 들어오셨는데, 울릉도 주민으로서 이렇게 살아보시니, 어, 그 소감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그 많은 분들이, 예, 여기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울릉도에서 뭐 어떻게 하고 사냐 그런 질문 하시는데, 일단 여기도 있을 거는 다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렇죠.
예. 그- 그래서 딱히 사는데 그렇게 크게 불편한 건 없어요.
음,
택배도 붙이면 다 옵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옵니다. 예, 일주일 안 걸립니다.
네,
<laughs> 우체국 택배는 빠르면 하루, 하루는 좀 심했네요. 이틀 만에도 오고요. 그래서 뭐 배달도 거의 다 되고, 예.
네, 네,
딱히 크게 불편한, 사는데 불편한 점은 없는데, 다만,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의료 서비스가 아무래도, 예, 그게 제일 큰 거죠.
네. 아, 정말 의료 서비스는 많은 주민들이 굉장히 갈망하고 있고 꼭 필요한 그런 정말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의료, 네, 네, 맞습니다.
생명하고 직결되는 거니까. 그, 저보다도, 예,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의사분이 한 명이 계시면은 울릉도의 슈바이처가 되어주십시오. <laughs> 저보다도 의사가 더 부족해요.
아이고,
정말입니다. <laughs> 예.
어, 세상에.
예.
역시 여기 들어오시게 된 어, 경위부터가 남다르신, 남다르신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또 그런 말씀까지 해주시니까 너무 감동스럽고요.
이왕이면 여성 의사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예. 예.
어, 그런데, 그럼, 아, 이제 이건 아까 또 다시 전문적인 걸로.
음, 예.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이제 내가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사건을 맡았어요. 그럼 여기는 그게 없잖아요.
예. 예, 법원이 없죠. 예, 예, 예.
없죠. 예, 그러면
배 타고 가장 가까운 곳이 보통은 이 울릉도에 관한 포항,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이라서, 예, 포항지원까지 나가는 거죠.
아, 네. 아, 그렇군요.
배 타고. 전날에 나가서 그날에 일 보고, 예, 요새는 울릉 크루즈가 있으니까 밤에 타고 들어 다시 복귀하는 거죠.
아, 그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도 육지에 볼 일이 있으면 뭐 이 박 삼 일 걸리는 그런 시스템하고 똑같네요.
예, 예, 그렇게 하죠. 맞습니다. 예, 이 이박 삼 일 배 타는 건 이제 기본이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예, 우리 울릉도의 사건들은 이제, 이제 대구에서나 포항에서 이제 이루어진다.
그렇습니다. 네, 대부분은 그렇게 하죠.
아, 그렇군요.
예.
아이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울릉도 이제 그 이전에는 많은 분들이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을 때 이제 육지를 직접 나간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전화로 한다든지 아니면 어, 포기한다든지, 예, 그런 일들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포기한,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도 많이 들으셨죠?
예. 뭐, 예, 제가, 그러니까 변호사가 있기 전에는 어쨌든 뭐 송사가 생겼다? 음, 본인들이 어쨌든 변호사를 구해야 되니까 변호사를 찾기 위해서 그 찾기 위해서라도 이박 삼일을 생업을 포기하고 나가셔야 된다.
네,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때 마음에 드는 사람을 구할 수 있겠냐면 그게 또 쉬, 쉬운 게 아니죠.
그렇죠.
뭐 그거 밖에 있으면 뭐 삼 박 사 일이 걸릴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래도 저는 최소한 여기 있으면서 제가 그렇게 뭐 밖에 있는 분들처럼 대단한 그런 사람 아닙니다만 최소한 응급처치 정도는 할 수 있는, 예, 법률적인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자리매김을 했다고 그 정도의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아, 네.
예.
정말. 하여튼 계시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우리가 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 마음을 막 우왕좌왕하지 않고 정말 아까 응급처치라고 말씀하셨듯이 그런 응급처치 그리고 어딘가에 물어볼 수 있다는 그 그런 곳이 있다는 게 저희 주민으로서는 굉장한 큰 힘이 되고 그렇습니다.
예. 감사한 말씀입니다.
너무 어, 계셔, 계속 계셨으면 좋겠는데 혹시 뭐 언제까지 계시겠다든지 아니면 그런 미래는 생각해 보셨는지요?
네. 사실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하더라도 저기서 오 년을 예상하고 있었어요.
어, 그렇죠.
근데 벌써 오 년이 지났죠. 예. 제가 왜 그때 오 년이라 했냐면 공항이 그때 생길 줄 알고 오 년이라고 한 거예요.
네. 아,
근데 공항이 어쨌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예정이라 하는데 문제는 그때가 된다 하더라도 제가 그, 그 예전부터 말했지만은 그냥 나갈 수는 없어요.
네.
제가 이미 있었으니까 제 후임을 하면 갖다 놓고 나가든지 해야 되는 거라서.
네. 어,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몇 명들한테 얘기를 하긴 하는데 딱히 뭐 오케이 하는 사람이 아직 안 보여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네.
예.
그 울릉도를 들어오겠다는 그 생각을 하시는 분, 그, 그 생각 하시는 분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저희들한테 그 큰 힘이 되어 주고 계시고, 근데 또 후임까지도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니 저희들, 저희로서는 너무 이제 감사한 마음이고요.
음, 그렇죠. 있다가 없으면 그렇죠.
네, 안타, 그냥, 아, 입에 풀칠 하신다 하니 정말 <laughs> 다행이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덕이죠. 예.
우리, 어, 팟캐스트 이제 울릉도 소식을, 어, 이제 뭐, 울릉도 주민도 들으실 수 있고, 또 이제 육, 네, 육, 울릉도가 아닌 곳에서도 이제 우리 울릉도 소식을 들으실 수 있는데, 마지막으로 그냥, 어, 시청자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분들한테 그래도, 아, 울릉도는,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예.
한번.
자, 뭐 일단 직업적인 어떤 그런 부분 다 떠나놓고 저는 울릉도를 이번에 처음으로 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왔을 때 이- 인생에 처음으로 왔는데 정말 다른 것은 다 빼놓고 할 수 있는 게 아름다운 섬입니다. 우리나라의 음, 갈라파고스? 뭐 그건 조금 부정적인 말인가요? 뭐 그걸 떠나서라도 뭔가 이 동해 한, 동해 한, 한가운데 떠 있는 진주 같은 섬이 울릉도입니다. 점점 요새 출산율도 저조하고 게다가 지금 고령화 진행돼 있어가지고 묻히는 감이 있는데 이 젊은 분들께서도 계속 근데 울릉도라는 섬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 여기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이런 저 같은 사람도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고 뭔가 다양한 삶의 개척을 위해서 또는 힐링을 위해서라도 한 번은 와주셨으면 하는 예, 그런 바람입니다.
아유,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우리 변호사님께서 해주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도 어, 이런 분도 계시니 정말 우리 울릉도에 사람이 살고 있는 그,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이 방문하셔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아, 울릉도에 변호사님도 계신다, 이것도 좀 알아, 알아주셔가지고 음, 이제 우리가 이제 다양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육지에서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제가 감사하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지금까지 울릉 팟캐스트였습니다를 한번 외쳐주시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울릉 팟캐스트였습니다.
울릉 팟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